안녕하세요, 눈이가는 채널 안경선배입니다. 아, 뿔테를 좋아하는 안경사가 추천하는 가격대별 뿔테 시리즈, 이번엔 오십만 원대 뿔테 편이야. 아, 오늘 소개할 안경은 이 아넬형 안경 전쟁 속에서 사실상 졸업 안경이라고 불리는 모델들인데, 바로 제이티오의 에이알과 티비알의 천구백사십구 모델이야. 자, 이 두 브랜드의 스토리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다들 왜 아넬 아넬 하는지, 과연 그 시초가 뭔지를 딱 알려줄게. 어, 천구백사십 년대 줄리어스 타르트가 설립한 미국 타르트 옵티컬 엔터프라이즈의 아넬이라는 제품이 현재 유행하고 있는 모든 아넬형 디자인의 시초라고 볼 수 있어. 어, 그러다가 아쉽게 천구백칠십 년대 회사는 부도가 나서 없어졌고, 어, 이후에 당시 아넬 디자인을 베이스로 각자 뭐 브랜드 스타일에 맞게 출시하고 있는 게 현재 시장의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. 자, 먼저 제이티오는 줄리어스 타르트 옵티컬의 약자고 줄여서 줄타라고 불리는데, 안경 브랜드 디타의 프로듀서인 타미 오가라라는 사람이 어, 아넬을 만들어낸 줄리어스 타르트의 조카 리처드 타르트와 손을 잡고 어, 이천십육 년도에 설립한 브랜드야. 뭐 사실 먼 친척이긴 하지만 그래도 오리지널 타르트 옵티컬의 혈통이라는 점을 어필하면서 지금 마케팅을 하고 있어. 어, 티비알은 True Vintage Revival의 약자고 일본 후쿠이현 사바이시에서 생산하는 어, 특이하게도 대만 브랜드야. 어, 이름에서도 알 수 있겠지만 어, 오십 년대 클래식한 빈티지 아이웨어를 뭐 현대의 소재나 기술로 되살린다는 컨셉으로 이천십이 년에 설립된 브랜드야. 어, 오늘 소개할 천구백사십구는 기존 아넬과 디자인, 뭐 쉐입 다 동일한데 셀룰로이드 소재로 제작된 모델이야. 뭐 tvr 측에서는 마지막 셀룰로이드 버전이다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, 솔직히 뭐 이 버전이 마지막일 것 같지는 않은 느낌? 가격은 JTO 에이알은 오십오만 오천 원, tvr 아넬은 오십오만 원, 어, 그리고 오늘 비교할 천구백사십구는 오십구만 원이야. 어, 자, 그럼 두 모델의 디자인 차이를 자세히 살펴볼게. 자, 보자마자 느껴지는 게 바로 이 두께의 차이인데, 나란히 놓고 보면 확실히 줄타가 더 두꺼운 걸 느낄 수 있어. 뭐 안경이라는 게 정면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각도에서 보는 것만큼 뭐 이런 두께 차이로 분위기가 확 다르게 느껴지는 것 같아. 미세하지만 티비알의 코받침이 조금 더 높게 솟아있는 느낌이야. 뭐 이 가격대로 온 사람들이라면 아마 오리지널 그대로 쓰고 싶은 사람도 많을 테지만, 이런 코받침은 다양하게 수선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. 어, 또 endpiece 라인을 보면 줄타는 비교적 이렇게 좀 수직으로 떨어지는 반면 티비알은 살짝 대각선으로 떨어져서 좀 더 샤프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어, 안경을 접었을 때 줄타는 이렇게 X자로 접히는 게 특징이고, 티비알은 이렇게 일자로 나란히 접힌다는 점도 차이점이야.
아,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에이알을 구매하는 이유는 많겠지만 개인적으로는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해. 어, 첫 번째, 오리지널 타르트 옵티컬의 창시자인 줄리어스 타르트의 조카랑 함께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뭐 비록 먼 친척이긴 하지만 굳이 굳이 따지면 혈통이라는 점. 두 번째, 같은 사이즈라고 하더라도 이 브릿지 사이즈가 두 가지로 출시되기 때문에 뭐 눈 사이 거리라던가 얼굴 크기 등을 고려해서 뭐 나에게 맞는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다, 이런 선택의 폭이 넓다는 점도 장점인 것 같아. 자, 세 번째, 아, 한국에는 이 아리하라 미유키 안경으로 유명해진 만큼 좀 패션에 민감하시거나 아니면 특히 일본 패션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좋은 반응을 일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다음 지금 쓰고 있는 이 천구백사십구를 구매하는 이유는 마찬가지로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, 첫 번째, 어, 서두에 얘기한 것처럼 천구백사십구가 셀룰로이드로 소재로 출시하는 마지막 아넬 모델일 수 있다는 점이 뭐 이 소재 특성 때문에 이 안경을 구매하는 이유인 것 같더라고. 두 번째, 만듦새. 어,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이 가장 큰 구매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, 뭐 힌지나 리벳이 박힌 뭐 위치의 정확도 이런 부분을 보면 특히 마감도 그렇고 확실히 깔끔하고, 어, 만듦새가 좋다라는 느낌이 들어. 자, 세 번째, 무게. 사 밀리미터 두께 시트로 제작했기 때문에 착용했을 때 가벼워서 착용감이 진짜 좋게 느껴져. 또 반대로 얇기 때문에 좀 묵직한 느낌은 덜 하다고 할 수 있지. 어, 자, 정리하자면 사이즈의 다양성과 볼드함이 매력적인 줄타, 또 만듦새, 높은 퀄리티의 TVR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사실상 졸업 아넬 안경이라고 불리는 이 두 모델을 고민 중인 분들에게 도움이 됐길 바라며, 다음 안경은 육십만 원대 뿔테로 돌아올게. 그럼 안경!